안녕하세요. 드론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담는 하이스카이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곳은 공룡 발자국 화석지로 유명한 고성 상족암을 찾았습니다. 이렇게 멋진 배경에서 나를 스포트라이트 해주는 드론의 매력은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잘 정비되어 있는 해안 산책로 주변에는 연흔구조라는 퇴적물이 물결 모양으로 쌓이는 자연이 만들어낸 장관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이 멋진 해식동굴이 인간이 아닌 자연이 만들었다는 거에 정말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죠. 자연이 만든 천연 해식동굴이 요즘 젊은 엠지세대들의 포토존으로 각광받고 있죠. 올 때 시간만 잘 맞춰서 오신다면 인생사진 남기기에 이만한 핫플도 없을 것 같아요. 다만 주말이나 연휴에 오신다면 줄을 엄청 서셔야 할지 모르겠네요. 고성의 푸르른 바다 그리고 기암 괴석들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? 고성을 여행 중이시거나 고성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여긴 꼭 한 번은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